시편 십구 편. 하늘이 하나님 영광 선포하고 창공이 그 솜씨 널리 펼칩니다. 낮은 낮에게 밤은 밤에게 주님의 지식을 가지고 옵니다. 말이 없고 들리는 소리가 없어도 주님의 진리는 온 땅에 퍼집니다. 하나님 하늘에 빛나는 태양이 드나들 장막을 펼쳐 두셨도다. 방에서 나오는 젊은 신랑같이 길을 달려가는 힘센 장사같이 하늘 끝에서부터 해가 달려오니 그 열기 피하여 숨을 자 없나이다. 주님, 주의 법은 온전해 제 영혼 소생하게 하고 그 증거 신실에 우둔한 자라도 지혜롭게 하며 주님의 가르침 옳아서 마음을 기쁘게 하나이다. 주님의 계명은 순결해 제 눈을 밝게 하옵니다. 주님 경외하는 진리는 순결해 영원히 견고히 서 있을 것이라. 주님의 법규는 참되고 의로워 내게 그 교훈은 금보다 귀하며 송이꿀보다도 더 달콤하오니 제 마음 다하여 즐거이 찾으리다. 주님의 종들이 주의 교훈받아 지켜 행할 때 큰 상 받으리다. 주님, 자기 죄를 누가 다 알리까? 주여, 숨은 내 죄 용서해 주소서. 고의로 범죄하지 않게 지키소서. 죄가 주장하지 못하게 해 주소서. 주가 지키시면 온전하여져서 저의 큰 죄에서 벗어나리이다. 제 입술 모든 말, 마음의 생각이 주의 기뻐하심 되기 원합니다. 창조주 하나님이 언약하신 대로 땅의 모든 사람 심판하실 것이라.